안녕하세요. 돌아온 드로왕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차 구매 정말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저번 영상에 제가 불경기의 트랙스 크로스오버 오너와 외제차 카푸어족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 채널에는 유독 어떤 차를 사야 될까에 대한 고민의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 것 같습니다. 많은 댓글들 중에서 좋은 댓글이 하나 있어서 댓글 소개해드리고 어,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댓글은 단순히 공감을 넘어서 지금 우리가 이 불경기의 허세를 어떻게든 빼고 또 현명한 소비와 차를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오늘은 어, 바로 천의 별빛님의 댓글을 통해서 왜 우리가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야 하는지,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명한 차 선택의 기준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바로 이 댓글인데요. 천의 별빛님이라는 어, 구독자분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출퇴근용으로 보다가 튼튼하고 컴팩트한 사이즈에 차면 될 것 같다 싶어서 트랙스를 구매했습니다. 나머지는 투자 비용으로 사천만 원을 투자 중이죠. 만약 남들 보는 시선으로 무턱대고 구매했다면 오삼공 아이까지 갔, 갔을 겁니다. 내 주제와 현실, 그리고 굳이 필요 없는 남들 시선에까지 보여주면서 제 내부적인 사정을 비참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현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연봉으론 상위 삼십 퍼센트 내외에 해당하는데도 트랙스를 구매한 건 지금 생각해도 너무너무 잘한 선택으로 저를 칭찬하고 싶네요.
약 칠백 미터 앞 공항 교차로에서 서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지금도 일 년 가까이 됐지만 만족스럽게 타는 중이고 운전이 너무 재밌습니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어, 우선 이런 좋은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댓글을 읽고 제가 얼마나 감탄했는지 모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 이분 정말 진짜 현명하다 하면서 공감도 많이 해주셨을 것 같은데요. 천의 별빛님은 먼저 자신의 명확한 니즈, 즉 필요를 정확히 파악한 것 같습니다. 출퇴근용 튼튼하고 컴팩트한 사이즈, 차는 바로 이런 합리적이고 실용적으로 어, 또 필요에 의해서 채워주는 도구여야 한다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뭐 덩치를 키우거나 브랜드를 내세우는 그런 거 대신에 자신에게 필요한 핵심 가치에 집중하신 거죠. 특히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이런 실용적인 접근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끌린다거나 멋있어 보여서 차를 고르기 시작하면 이미 감당하기 힘든 지출의 늪으로 빠져들기 시작하거든요.
칠백 미터 앞 두 번째 도로에서 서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도로를 따라 주행하세요.
천의 별빛님은 첫 단추부터 아주 제대로 잘 꿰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천의 별빛님의 댓글에서 제가 또 좋았던 부분은 바로 남의 시선이라는 족쇄를 과감하게 끊어낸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댓글을 보시면 만약 남들 보는 시선으로 무턱대고 구매했다면 오삼공 아이까지 봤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연봉 삼십 퍼센트, 상위 삼십 퍼센트 내외라는 꽤 높은 수, 높은 소득 수준을 가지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선택하셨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아마 주변에서는 그 정도 버는데 왜 트랙스를 타? 이 시국에 외제차 안 뽑고 뭐해? 같은 무언의 시선이나 뭐 압박 같은 것들이 있었을 텐데, 겉으로 드러나는 성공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고가의 외제차 유혹은, 어, 그 누구에게나 굉장히 강하게 다가오기 마련이죠. 하지만 천의 별빛님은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굳이 필요 없는 남들 시선에게까지 보여주면서 제 내부적인 사정을 비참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문장이야말로 이 불경기에 우리가 카푸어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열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의 삶과 통장 잔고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전시물이 아닙니다.
두 번째 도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남의 시선을 맞추기 위해서 내 지갑과 마음을 갉아먹는 행위는 결국 자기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천의 별빛님은 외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행복을 지키는데 정확하게 집중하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서울 이백삼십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이런 용기가 요즘 시대에 이런 불경기에 얼마나 필요한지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세 번째로 천의 별빛님의 댓글에서 주목할 점은 차를 사고 남은 여윳돈을 투자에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무려 사천만 원.
킬로미터 이상 직진 구간입니다.
이 불경기에 사천만 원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죠. 이 돈을 만약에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의 뭐 높은 할부금이나 유지비, 뭐 살인적인 보험료로 탕진하는 대신에 미래를 위한 씨앗으로, 종잣돈으로, 어, 심은 것 자체가 정말 진짜 현명한 소비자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이제 외제차를 타고 다녔었는데 굉장히 애지중지하면서 모시면서 탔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어, 그런 고가의 외제차를 타다 보면 굉장히 불안감, 부담감 뭐 이런 마음이 항상 들거든요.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뭐 주차 걱정이라든지 세차 강박, 수리비 폭탄, 뭐 윈터 타이어를 계속 겨울철마다 교체해주고 또 봄에 여름에 다시 서머 타이어로 교체해주는, 그리고 고급유를 매번 주유해주면서, 어, 아무튼 뭐 그런 모든 스트레스와 막대한 지출이 결국 제 저축과 여유 자금을 줄어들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천의 별빛님은 칠천 중에 삼천으로 합리적인 차를 선택하고 남은 돈 사천만 원을 불확실하고 감가상각이 심한 어, 외제차에 묶어두는 대신에 자신의 자산을 불리는 데 사용한 점이 굉장히 대단한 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의 만족도 뭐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지금 당장의 만족보다 미래의 더 큰 재정적 자유와 마음의 평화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같아요. 이런 분들이야말로 나중에 정말 어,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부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확신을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작은 지출 하나하나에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 어, 시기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우리나라 저성장 시대잖아요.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 내실을 다지는데 집중하는 지혜, 이것이 우리가 천의 별빛님의 댓글에서 배워야 할 가장 큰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 차는 계속 감가 생각이 되지만 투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산을 더 크게 불려줄 가능성이 훨씬 높으니까요. 어, 끝으로 천의 별빛님은 지금 타고 있는 트랙스에 완전 만족하고 운전이 재미있다고 댓글을 남기셨는데요. 일 년 가까이 됐는데도 그렇다고 하니까 진정한 만족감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비엠더블유 오삼공아이를 타고 다닐 때 그 차의 제대로 된 성능을 다 느껴보지도 못하고 맨날 막히는 출퇴근길에서 어, 제대로 사용을 해보지도 못하면서 늘 차가 상할까봐 고장이 날까봐 노심초사하는 게 제 일상이었거든요. 차를 타고 있다는 행복보다 차를 유지하고 있는 데서 오는, 모시고 있는 데서 오는 불안과 부담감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천의 별빛님은 트랙스를 통해서 스트레스가 아니고 재미와 만족감을 얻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선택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찾고 차를 그저 편리한, 어, 도구로 여기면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하는 게, 어, 진정한 가성비이자 카푸어의 굴레에서 벗어난 진정한 자유를 누린 삶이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굳이 비싼 외제차가 아니어도 트랙스 크로스오버처럼 꼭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아니어도 국산차도 요즘 많이 발전했습니다. 운전의 재미와 만족감은 차 가격에 비례하는 것이 아니고 운전자의 마음가짐과 합리적인 소비에서 오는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좋은 댓글이었고, 이런 불경기에 더욱 빛나는, 어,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천의 별빛님이 남긴 댓글 하나가 우리들에게 던져, 던지는 메시지는 정말 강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특히 지금 같은 저성장 시대의 불경기에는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차는 결코 우리의 사회, 사회적 지위나 인격을 대변하지 않습니다.
이백
오히려 우리의 허영심을 드러내거나 우리의 현명함과 지혜를 보여주는 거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허세가 아니라 우리 자신과 우리의 미래를 위한 합리적인 소비, 이것이 바로 진짜 현명한 소비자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킬로미터 앞 좌측 방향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댓글의 연장선상에서 계속 불경기 속에 카푸어와 합리적인 소비에 대한 컨텐츠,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 컨텐츠를 계속 한번 제작해 볼 예정입니다. 어, 댓글로 소통해 주시고 다양하고 재밌는 의견 그리고 경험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상 돌아온 드로왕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